질문? 무선 랜카드 연결하면 연결할 수 없다고 나오네요. 드라이버 다시 설치하고 공유기도 다시 딱딱 켜보고 그래도 노트북, 태블릿은 잘만 Wi-Fi 연결되고 잘 되는데 컴퓨터에서만 무선 랜 연결이 안 됩니다. 답변! 이미지와 설명을 봤을 때 컴퓨터에서만 특정 Wi-Fi 에, 이 네트워크에 연결할 수 없습니다.
여기선 iptime
라는 오류가 발생하는 상황이네요. 다른 기기 는 잘 되니까 공유기 문제는 아니고 피씨의 무선 랜카드 또는 설정 쪽 문제로 보여요.
노트북
와를 문제 되는 네트워크 삭제 후 재연결. 작업 표시줄의 Wi-Fi 아이콘 클릭 인 타일 이 플 인 피 이 다시 iptime 선택 비밀번호 입력 후 연결 시도. 이 방법으로 기존에 저장된 잘못된 설정 을 초기화할 수 있습니다.
암호 인증 방식
법비 IP 자동 할당 확인 Windows 키 턴 ncpa 입력 후 Enter. Wi-Fi 어댑터 우클릭 속성 인터넷 프로토콜 버전 사 TCP 클릭 IP 주소와 DNS 서버 주소를 자동으로 받기로 설정. 워썸 무선랜카드 드라이버 재설치. 장치 관리자 Windows 키 관리자 장치 관리자 네트워크 어댑터 무선랜카드 우클릭 제거. 컴퓨터 재부팅 Windows가 자동으로 다시 설치 또는 제조사 공식 홈페이지에서 최신 드라이버 수동 설치. 말아서 다른 보안 유형 문제 iptime 공유기의 보안 설정
과 피피의 키비피에선
과 랜카드가 호환되지 않을 수 있어요. 공유기 관리자 페이지 E E E E 또는 슛번이 이 육번이 접속 수동 이 접속 보안 설정을 바피 어 P S K 오월로 바꿔보세요.